중소기업에게는 제품의 판로를 확보하는 일이 중요한데요. 하지만 대부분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해외 판로 확보는 더 어려운 게 현실인데요. 우리 회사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손잡고 이런 어려움을 해결해 주기로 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협업해 중소기업 온라인 수출 지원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고비즈코리아 사이트 내에 중소기업 제품 온라인 수출 플랫폼을 개설했습니다. 이번에 개설한 수출 플랫폼은 한 기업당 세 개 제품을 홍보할 수 있게 구성했으며 제품 이미지도 포디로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수출 플랫폼을 활용해 총 백일 개 기업이 해외 바이어들에게 제품을 홍보할 수 있게 지원할 방침입니다. 중소기업들이 해외 판로를 개척하는 데 수출 플랫폼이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